목마 태우기는 좋지 않나? 경리 누나 다리가 이쪽에 있고 이쪽에다 딱 하고서 여기 그 잠망경처럼. 야, 중삼이야? 여자친구 있음? 몇 명임? 요즘도 중학교 코너 돌면은 책 들고 다니는 여학생이랑 부딪혀가지고 책 주워줌? 남중이라고? 남중도 주울 순 있잖아. 옆에 여중이랑 한 주선 합시다. 빵집에서 주선 한 번 해. 그 검정고무신처럼. 근데 대부분 노는 애들밖에 없음? 그러니까 좋은 거지. 갸루 있을 거 아니야, 갸루. 갸루 없어? 여중 앞에 가. 가서 이거 한 번 해. 이거 한 번 해. 갸루 피스 한 번 해. 오하. 여자애들 바로 넘어와 진짜. 남중이라 꼴리네요. 저 새끼 뭐냐 씨발. 오늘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원래 다 쪼개서 오는데? 네 명, 네 명, 세 명 막 이렇게 오는데. 아니 트위치 뭐 보는데? 큐담님이요? 닉네임 언급했으니까 밴할게요. 절대 제 방송 안 봐서 밴하는 거 아닙니다. 일요일 밤에 풍침 왁한 보기 vs 인그로맨 보기? 야 이 씨. 스트리머 얘기 안 하고 유튜브 말고 라고 욕하면 안 되겠죠? 소중한 시청자니까. 잉맨 어제랑 텐션이 너무 다르네요. 어제는 아예 못 잤다니까? 어제 님들은 그거 아시죠? 삼국지에서 제갈량이 나 휠체어에다 모시고 사마의 앞에 가 있어라. 그럼 사마의가 빤스런할 거야 하고 이러고 이러고 가만히 있었던 거 알지? 야 씨발 공명의 계략이다 이러고 도망갔잖아. 그거랑 똑같은 거야. 어제 인그로맨은 죽어 있었어 이러고. 그게 계략인지 몰랐던 거지. 세 시간 동안. 죽은 잉맨이 산 시청자를 추천했다고? <laughs> 씨발 전략은 성공했네 어쨌든. 금요일 아줌마들 체육대회 호루라기 들고 성황리에 마쳤어. <laughs> 아니 그거 씨발 했음 진짜로? 회사 야유회 하는데 본인이 막내라 사회를 봐야 된대. 그래서 본인이 봤대. 목마 태우기는 좋지 않나? 경리 누나 다리가 이쪽에 있고 이쪽에다 딱 하고서 여기 그 잠망경처럼. 아, 아줌마야? 그럼 돌려, 돌려가지고 다시 이쪽으로. 역해서 더는 못 보겠다고요? 원래 이런 방인 거 몰랐어? 선수들끼리 왜 그래? 근데 난 수위 좀 줄여야 될 것 같긴 해. 그죠? 좀 클라면 그래도 이 새끼 나름 그래도 유튜브도 하고 이러는데 좀 출세하려고 하는 거임? 출세 욕 없었으면은 죽은 눈으로 워해머 토타로 하면서 인생 낭비하려고 그랬는데요. 인생 일 차 계획 세웠어요. 영상 한 달분 만들 거고요. 남는 시간 동안 방송 안 할 때 쿠팡 알바든 뭐든 뛰어가지고 육백, 칠백 모아가지고 그 돈으로 일본 여행 갔다가 남는 돈으로 보증금 해가지고 독립하고요. 돈 칠백 어느 정도면 모으냐? 뭔 육 년이야? 팔십 년대예요? 지금 돈의 시동이? <laughs> 아, 이래서 눈치 빠른 새끼들이라니. 역시 인터넷 방송은 많이 보니까 저런 거 바로바로 나오잖아. 이사가서 뭐 살지 좀 생각해볼까요? 브이알 연동 오나오? 왜 자꾸 여- 오나오를 사래? 의자, 책상, 침대는 필요 없지. 조리도구. 이제 리얼도, 아, 왜 자꾸 씨발 리얼도라고 씨발 자꾸 오나오라고 리얼도 왜 자꾸 사라는 거야? 왜 자꾸 도망갈라 그래 현실에서. 여자친구 데려오면 되지 왜 자꾸 도망갈라 그러냐고. 플라스틱에다 고추를 왜 박을라 그래 자꾸. 세탁기, 에어컨 있는데 보통 냉장고나 침대 없는 경우 많아. 냉장고가 없어? 좀 그런데. 엄마? <laughs> 엄마 한 시간에 얼마면은 일할 수 있어? 아 그래?
육만 원 줄 테니까 어, 세 시간만 일해. 미친 패륜이네 그냥. 엄마는 오픈 채팅으로 고라고? <laughs> 그건 다른 의미의 엄마잖아 씨발. 그건 마망이잖아 마망. <laughs> 미친놈 아니야 저거. 거북이를 왜 장만해 거북이를. 빨래망에 계급하고 이름 써야지 옆집 고시원 아저씨들한테 안 뺏긴다고. <laughs> 현재 필요한 예산 내년 이월 백오십. 아주 넉넉하게. 백이면 사고 남는다고? 이십오 평 사는데 백이면 충분? 보증금 한 오백이면 떡을 치지? 월세로 살면은. 전기세, 수도세, 가스비 별도로 하면 사십? 아 그러네. 그것까지 해야 되네. 식비가 이백이니까 이백사십이네? 좀 버거운데? 그지? 자취하지 말고 작업실을 구할까? 가서 편집하고 방송하고 출퇴근하는 것처럼. 야, 여기는 이것도 안 치웠어. 야, 이것 좀 치우고 찍어라. 페인트통 세 개랑 망치가 옵션이라고? 월 관리비 사백삼십구만 원. <laughs>